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러분. 고정하세요. 예, 고정하세요. 야, 열정. 와, 에너지 엄청나죠?
아이고 죽겠구만.
<laughs> 우리 민우 씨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여러분 앵콜이에요?
당연히 앵콜 하긴 하지.
아따 지금 나이를 먹으니까 좀 안 되구만.
<laughs> 아니, 우리, 우리 민우 씨가 다섯 살에 데뷔한 거 아니야, 지금?
네, 맞습니다.
다섯 살이죠. 지금이 나이가?
지금 제가 열아홉 살입니다.
와, 진짜 세월이 세월이. 아니, 우리 나이 먹는 것만 생각하지 우리 민우 씨 큰 거 보니까 되게 약간 마음속으로 뿌듯하기도 하고 아름답고 멋지게 성장했다는 거에 대해 행복한 마음도 듭니다. 그죠? 진짜 앞에 계신 분들께서 일곱 살에 봤다 지금 난리 <laughs> 난리 지금 많은 분들께서 진짜 어떻게 보면 성장하는 과정 안에서 많은 팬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죠? 어떻습니까?
아, 아 지금 여기 이 무대에 쓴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고, 네, 여기 안 계시지만 우리 공현미 군수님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이렇게 멋지게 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멋지게 성장한 우리 민우 씨가 이 자리에 꼭 모셔야 될 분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전국으로 방송과 공연 전행무진하고 있는 열한 살입니다. 어, 미스터 트로트 최고의 화제성과 최고의 조회수 일 등을 기록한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민호야라고 불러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민호야!
아, 소리, 소리가 좀 작아요.
민호야!
소리가 좀 작대요. 자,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민호야!
민호야! 민호야! <laughs> 일로 와. 우리 민호 이리 와. 민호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광이 황민호입니다.
우리, 우리 민호가 지금 몇 살?
열한 살입니다.
열한 살입니다. 형이랑 같이 무대에 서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형이랑 같이 있으니까 뭔가 든든하고 긴장이 좀 더 풀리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 요즘에 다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민호가 인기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민우 형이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당연히 둘 다 인기가 좋죠.
<laughs> <laughs> 너무 똑똑한 우리 친구고 너무 멋진 어, 무대를 보여줄 것 같은데 오늘 고흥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오늘의 기분?
오늘 고흥에 오니까 기분이 허벌나게 좋구만요.
그러면은 우리 또 민호의 무대를 이제 남겨두고 우리 민우 씨와 저는 무대 아래로 내려가야 되니까 동생에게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씀 동생에게.
예, 예. 그래, 오늘 아주 신나게 놀아보라. 알겠지? 여러분 민호 이쁘게 봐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민호 씨의 무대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황민호 씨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성가인 황민호입니다. 오늘 고흥 유자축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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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어휴, 아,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유자인가요? 와, 이 유자가 진짜 예쁘네요. 와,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좀 이따 부모님한테 유자차 한번 타 드려야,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휴, 맛있겠네. 네? 따주시라고요? 진짜 따요? 따도 진짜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땁니다. 안 된다고요? 아니, 안 된대요. 아니, 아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진짜 된다고요? 네.
아, 예. 아, 이걸 따도 되, 되, 되나요? 어휴, 이거 따도 되나요, 이게? 어휴, 이거는 이제 이쪽 주머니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버님, 어머니! 저희 민우민호 형제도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주의보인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민우민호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다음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기 위해 이성훈 선생님의 진또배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이 해줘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제가 진또배기 하면 여러분들이 진또배기 해주셔야 돼요. 할 수 있죠? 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진또배기. 아, 목소리가 이 퍼센트가 지금 부족하거든요. 이 퍼센트만 올려볼게요. 하나, 둘, 진또배기. 와, 이거예요, 이거. 제가 원하던 게 바로 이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제가 또 헐야디야 하면 여러분들이 헐야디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헐야디야. 와, 이건 왜 진또배기보다 왜 더 큰 것 같지? 아, 저랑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그럼 음악 주세요. 제가 춤을 너무 열심히 추다 보니까 어우, 아따 힘들어 죽겠구만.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제가 이제 물을 안 보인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여기에 그럼 있어야지. 제가 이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그럼 물을 못 마셔요. <laughs> 아니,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 물을 못 마셔가지고. 그럼 일단 제가 물을 마실 건데 사진 좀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 <laughs> 자, 핸드폰 다 드시고, 자, 하나, 둘, 셋! 이쁘게 잘 찍었나요? 감사합니다. 아, 그때 왔다며 뭔 놈 섬들이 이렇게 많이 먹었던가? 저희 형제를 보려고 이렇게 많이 오셨나요? 아, 나 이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흐물하게 좋네요. 자, 자, 마지막 곡인데요, 벌써. 마지막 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곡, 강민주 선생님의 회룡포 들려드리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인한 감미로운 목의 세월.